실물을 보고 싶으시면은 내일 KRBC 행사장으로 오시면 되는데요. 바로 보여드릴 기가 막힌 트위칼입니다. 아, 이 친구 심지어 성별 암컷입니다. 예, 이런 친구들 너무너무 좋아하시죠. 실제로 보시면 색깔이 그냥 미쳤습니다. 예, 옆에 있는 월도 그렇고 찢어진 무늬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쁘죠? 예. 야, 얘도 옆에 검은색 찢어진 무늬가 기가 막히죠. 예. 어휴, 너무 예뻐요. 호랑이 무늬 같은 이런 독특한 타입의 tricolor, 검은색이 이런 무늬가 진하게 들어간 아이, 요런 아이도 있고요. 아, 이거는 진짜 찾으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거예요. 완벽한 호랑이 tricolor입니다. 옆구리, 등, 머리까지 완벽한 호랑이 tricolor. 예, 아직까지 크기가 좀 작은데 이런 완벽한 어디가 완벽한 tricolor를 어릴 때부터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 이 친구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와가지고 꼭 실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그 SPT라고 하는 친구랑 같이 브리딩 돼서 거기서 태어난 친구인데 색깔이 진짜 독특해요. 뭔가 금색 같기도 하면서 약간 주황빛도 돌고 핑크빛도 돌고 이런 색깔의 crested gecko 아마 보신 분들 거의 없으실 겁니다. 왜냐면 SPT가 브리딩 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 물론 뭐 홍콩에서는 오래됐겠죠. 여튼 이렇게 특이하고 예쁜 친구도 있어요. 요 친구 수컷인데 와, 진짜 색깔 너무 예쁩니다. Creamsicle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도 한번 보세요. 완벽한 금색, 노란색, 파스텔 옐로우입니다. 진짜 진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찾고 있던 그런 creamsicle. 네. 야, 얘도 너무 예쁘죠. 진짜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 중에서 안 예쁜 아이들이 없어요. 예? 이 친구들 말고도 뭐 hypo, 릴잔티, 그리고 이제 뭐 sable, tricolor sable, sable lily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진짜 얼마 전까지 다 키울 거라고 <laughs> 했는데 예쁜 애들 너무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요렇게 또 귀여운 릴잔틱들도 있습니다. 예, 요런 귀여운 릴잔틱 너무 귀엽죠? 예, 요런 친구도 있어요. 꼭 보러 오시고. 자, 이렇게 보여드린 아이들 뿐만 아니라 정말 정말 많은 예쁜 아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내일 KRBC 와가지고 한번 실물 봐주셔도 좋고, 저희 크레팍스 농장으로 방문 예약하신 뒤에 오셔도 좋고, 아니면 내일 좀 전문적인 상담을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크레팍스 카카오톡 채널에 KRBC에 내일 몇 시에 갈 건데 혹시 뭐 상담 가능한가요? 이렇게 문의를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내일 KRBC는 올해 마지막 KRBC이기 때문에 250만원 상당의 또 이제 선물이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